선유도에서 맛집으로 나름 소문난 5개월차 족발집 주인장입니다. 100% 수제로 만들어내는 족발로 최고의 야식을 선보여드리겠습니다. 정민장님께서 꼭 오셔서 꼭 냉정하고 좋은 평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세요.
이른 시간인데 손님 되게 많다. 저희 불족 세트 대주세요.
아, 죄송해요. 오늘 저희가 대짜가 다 나가서 그러는데 중짜로 준비해드리면 안 될까요?
처음 본다. 족발집에서 이런 것도 주는 거. 그지?
오늘의 특별 게스트 이프로 어서 오세요. 자, 네, 깜반짝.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삐까번짝하게 한번 사는 거야. 삐까번짝하게 빛나보는 거야.
자, 뮤직비디오.
삐까!
자, 요 번짝!
아, 예.
이프로님이 생각하는 야식의 대표 메뉴가 뭐뭐 있습니까?
정말 맛있게 먹는 또 족발이 있습니다.
족발 맞습니다. 오늘 제가 가야 할 집이 족발입니다.
아, 족발이에요?
네, 예. 제작진이 봤을 때는 맛을 인정했어요.
인정. 네.
과연 그게 사실일지 우리 이프로님과 함께 가보겠습니다.
네. 와, 기대됩니다.
지금부터 출발!
출발!
인테리어가 아주 예. 먹어야 할 추천 메뉴는 뭐가 있을까요?
예, 요 저희 매장에서 가장 요번에 근래 많이 시켜주시는 불족 세트를 한번 추천해드릴까 합니다.
네?
불족 세트.
안 짜고 육질이 좀 부드럽고.
족발의 향이 되게 뭐라 그럴까 좀 진하고 굉장히 매력적이에요.
자, 말씀드리는 순간 뭐가 나왔습니다.
이거
이거 뭡니까?
순두부요?
순두부를 뭐 대충 쬐금 만든 것도 아니에요. 아주 넉넉하게.
엄청
이렇게 많이 퍼주셔도 되나?
나는 이렇게 해가지고
아, 어떻게 하지? 어때요?
오. 와.
와, 네, 드디어 나왔습니다. 오, 잠깐만.
메인.
자, 사장님 궁금한 게 있는데요. 지금 얘는 족발인 걸 알겠고 얘는 뭡니까?
그리고 지금 이제 불족 세트라고 매운 족발하고 일반 족발 반반으로 나온 메뉴인데요.
네? 네?
매운 거 드실 때는 아무래도 가장 궁합이 잘 맞는 주먹밥.
아.
아, 얘랑 같이 먹을 수 있는 주먹밥을. 그러면 저는 불족부터 먹어보겠습니다.
네네네.
불족부터
어떤 반응이 나올까? 걸로 이렇게 기름기도 좀 있고 부추.
싸서 여기 한 번씩 보여주세요.
네, 부추를 넣고요.
곱죽한. 네. 아,
아우.
살코기인데도 전혀 뻑뻑함이 없어요. 그리고 매움이 그냥 맛있는 매움? 밥이 굉장히 주먹밥 만들기에 아주 좋게
단무지 잘게 다듬어져가지고 이렇게 썰어가지고 김, 깨, 아, 이 섞임이 좋습니다.
얘랑 같이 한번 불족하고 얘랑 같이 먹어볼게요.
네, 네, 네.
불족과 주먹밥의 만남.
아, 이 달콤함과 이 불족이 약간 매운맛과 씹으면 요 맛, 씹으면 이 맛, 이러고 있어.
윤기가 이거 봐. 막 어우 막 짜르르 하죠? 들어갑니다. 넣고 나는 물을 이렇게 넣고, 이건 고기가 전혀 무슨 돼지고기 냄새가 안 나는 거야.
네, 향도 그렇고 이 육질의 느낌도 퍽퍽하지 않으면서 이 안에 이 기름 있죠, 이게.
네.
이게 내 혀를 입안을 그냥 가득 메워요.
더 쫄깃하게 아니면 더 연하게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뭐 레시피가 들어있거나.
네,
제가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게 저희 가게만의 비법입니다. 통으로 넣어서 하는 것들은 우려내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. 근데 제가 이렇게 가루화 시킨 이유가 뭐냐면, 이렇게 하면은 족발 삶을 때 족발 곳곳에 다 배어서 그 맛이 그대로 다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뭐 몇 시간, 뭐 10시간 이렇게 삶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 시간 삶을 때 그 맛과 향을 내는 데는 제가 볼 때는 제일 좋다고 생각해서 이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.
예, 보통적으로 저희가 쓰는 향신료들은 크게 특이하지 향신료는 아니고 기본적으로 다 사용을 하시는 향신료들인데, 저희 같은 경우는 딱 일정한 배합을 맞춰서 하기 때문에 특이하진 않지만 그래도 좀 일정한 저희 가게만의 향과 맛을 잡은 방법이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
여기만의 소스의 맛이 있어서 계속 생각나게 되는 것 같아요.
쫄깃쫄깃하고 부드러운 식감이 아주.
어떻게 뼈 한번 드셔보시겠어요?
네? 뼈?
네.
아, 뼈 입으로 드세요, 드세요.
내가 어릴 때 많이 뜯어먹던 부위들이다 이게. 저희 집도 식당을 했어요, 어머니가.
아, 그러셨구나.
그때 족발도 팔으셨거든요. 그때 족발을 이렇게 딱 삶잖아요.
네.
그리고 이게 식히려고 이 밖에다 내놔요. 그거를 살짝 뜯어서 먹어보기도 해요, 막.
아, 부럽다.
그거 막.
나 진짜 어렸을 때 얘기하면 또 슬퍼지는데 아주 아주 헝그리하게 자랐어.
<laughs> 아.
싸갈 수 있습니까?
아, 그럼요. 포장 가능하시고요.
네.
포장하시는 거는 4,000원 할인해드리고.
아, 이거는
형님, 형수하고 애들하고 같이 먹어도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.
칭찬받을 일입니다. 나 지금 전화해야 돼. 저녁 먹지 말고 기다리라고 싸간다고. 저녁을 몇 시에 먹어야 되지, 애들? 아, 하지 마. 내가 이거 싸갈게. 금방 할게. 애들 밥 주지 마. 끊어.
다음에 같이 먹어요.
막국수. 와, 막국수를 비주얼 보세요.
아, 형님이 또 좋아하는 막국수 아니에요?
아, 나중에, 아, 제가 너무 사랑하죠. 채소 반, 국수 반이에요.
네.
맛있겠는데, 이거. 이랑 내가 좋아하는 정도.
여기 이제 지금 땅콩이 착착 들어가 있거든요. 땅콩이 또 고소하게 또 만들어요. 아, 근데 정말 최고입니다, 최고.
야, 여기는 진짜 뭐 하나.
다음에는 사람들 모시고 진짜 올 수밖에 없어요.
네.
No, honey, I'm good. I could have another, but I probably should not. I got somebody at ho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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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me. It's been a long night here and a long night there, and these long, long.
사장님, 잘 먹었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네네. 자, 이프로 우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식객TV 잘 먹었습니다.
자, 식객TV 잘 먹었습니다.